너무너무 신나요. Thank you so much, 캐나다 더위. 여러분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늘은 너무 기쁜 날이에요. 왜냐하면 제가 지난주에 지갑을 잃어버렸거든요. 술 마시고 지하철 근처에서 지갑을 잃어버렸는데 갑자기 어제 전화가 온 거예요. 제가 이제 씨아이비씨 카드를 쓰는데 씨아이비씨에서 전화가 와가지고 그래서 받자마자 hello 하니까 누가 제 지갑을 찾아가지고 그 씨아이비씨 베이뷰에 냅두고 갔다는 거예요. 진짜 thank you다 thank you. 어제는 너무 시간이 마감 임박할 때 전화 와서 오늘 <clears throat> 할 일을 하고 좀 가보려고 합니다. 너무너무 신나요. <laughs> 그리고 오늘 눈도 온다고요. 제가 겨울을 제일 좋아하는 계절이 겨울이 됐는데 오늘 눈이 와요. 저기 창밖에 지금 강아지들이 뛰어놀고 있어요. <laughs> 음, 귀여워. 저렇게 거리에 눈이 오고 있고요. 어제는 완전 펑펑 왔고 오늘은 눈이 좀 날리는 정도로 오고 있어요. 근데 이제 나가기 전에 할 일이 좀 있어가지고 일을 좀 하려고 책상에 앉았습니다. 아, 진짜 미치겠어요. 진짜 요즘에 디자인 하기가 너무 싫어서 미쳐버릴 것 같아요. 그냥 차라리 파트타임 서버나 이런 거를 구해볼까 봐요. 아, 일을 다 해서 양치를 하고 나가보겠습니다. 샤워도 할 거예요.
Whenever I keep dreaming there's somewhere.
제가 늘 바르는 차앤박 선크림. 다 넘겨야겠어, 다. 싹 다 넘기고 하, 거슬려서 안 되겠어, 진짜. 머리카락이 너무 싫어요, 저는. 그리고 쿠션을 많이 안 발라도 소량만 발라도 뭔가 쫀득쫀득한 게 피부 표현이 잘 돼가지고 너무너무 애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컨실러를 해줄 건데 저는 웨이크메이크 컨실러를 써주고 있고요. 색상은 십삼 호 포슬린 쓰고 있어요. 제가 화장을 그렇게 잘하는 편은 아니라 가지고 그냥 <clears throat> 스테디셀러 같은 거를 항상 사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다크서클이 좀 심한 편이라 <laughs> 이렇게 눈 밑에 항상. 네, 이렇게 해서 피부 화장이 다 끝났고요. 얼른 shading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페리페라 잉크브이 shading 일 호 아몬드 브라운이고요. 눈 쪽 제가 코가 짧아서 코끝에 좀 신경 써서 해주는 편이에요. 이렇게 그냥 <laughs> 그림자처럼 자연스럽게. 입술 쪽도 shading을 해줄 거예요. 아이섀도우는 제가 너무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스무 살 때부터 쓰고 있는 쓰리씨 멀티 아이 컬러 팔레트 스무더. 눈 그냥 전반적으로 한번 깔아주고 쌍꺼풀 끝쪽 라인 그리고 또 블렌딩. 눈썹은 베네피트 이걸로 그려주고 있습니다. 눈썹은 크게 진하게는 안 그리는 편이에요. 이거 lip pencil로 제가 개인적으로 overlip을 좀 좋아해서, 그리고 저의 최최최최 최애 쓰리씨 립밤 <laughs> 그냥 full lip, 무조건 full lip. 그리고 입술 산에 있는 glossy한 느낌을 다 빼주고요, 손으로. 마지막으로 힌스 블러셔만 해줄게요. 여러분, 이제 준비를 다 하고 다녀오려고 합니다. 맨날 드는 가방에 에어팟, 립밤도 챙겼고요. 이거 여권인데 여권 케이스 귀엽죠? 제 옛날에 다니던 회사에서 만든 편집샵에 입점된 제품을 구입한 건데 여권 케이스 이렇게 넣고 다닙니다. 신분증이 지금 없으니까 신원 확인하고 지갑을 찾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여권으로 신분증을 대신하려고 가져갑니다. 이거 안에는 이렇게 좀 파진 티셔츠고요. 이건 어반 아웃피터스에서 샀고, 그리고 코트는 오크앤포트 제품이고, 오크앤포트는 캐나다 브랜드예요. 여성 옷 브랜드인데 엄청 예뻐요. 그리고 바지는 리바이스 바지 입고 벨트를 했습니다. 그러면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발을 뭐 신지? 비, 눈이 오니까요. 눈이 오니까 엄청 더러운 신발을 신고 가서 더럽힐지 아니면 방수가 되는 장마를 신을지. 저의 뉴 닥터 마틴. 귀엽죠? 여기 디테일이 너무 예뻐가지고 샀어요. 신었을 때 발이 되게 슬림해 보이고 shape이 너무 예뻐서 샀고, 얘 때문에 발목이 나갔는데요. 지금 거의 회복을 해가지고 다시 한번 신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랜만에 외출이라 기분이 좋으니까 향수도 뿌리려고 <laughs> 급하게 가져왔어요. 이름이 재즈클럽이거든요. 근데 이름부터 너무 마음에 들고 향기가 진짜 제가 제일 뭔가 선호하는 이미지의 향이라서 이거를 뿌리고 가겠습니다. 캐롤을 들으면서 가겠습니다.
Ground floor.
갑시다. 눈이 와가지고 길거리에 지금 걸어서 씨아이비씨에 왔어요. Hello, um, yeah, um, I lost my wallet. I heard that my wallet is here, so yeah, sure. It's here.
It's brought to me. Just double check if it's everything is there and nothing is missing.
Okay, thank you so much.
Double check, yeah. I was here and one of the girl came here. She said, "Oh, I found that." Uh, yeah,
Really, like it was yesterday, right?
yesterday. Yes, it was yesterday.
Oh, thank you.
Yeah,
I think all things fine.
should be fine. Yeah.
Thank you so much.
Okay. You're welcome. No problem.
Yeah. 현금도 다 있어요. 여러분, 지갑을 찾아서 집에 왔습니다. 오는 길에 스타벅스 들려서 cold brew 마시려고 했는데 cold brew 없다 그래서 아이스가 아니고 오늘은 눈이 왔기 때문에 핫 뜨거운 아메리카노를 시켜봤습니다. 진짜 너무너무너무너무 다행이야. 너무 다행이에요. 전화가 왔거든요, 방금. 근데 제가 좀 새로운 파트타임 job을 찾으려고 인디드를 뒤적뒤적 거렸어요, 아플 때. 그래서 몇 군데 지원을 넣었는데 지금 집 근처에 베이커리 하나가 전화가 와가지고 면접 볼 수 있냐고, 인터뷰 볼 수 있냐고 그래서 지금 세 시 오십오 분인데 이따가 네 시 반까지 베이커리에 가기로 했습니다. 따로 인디드에서 접수한 거라 따로 들고 갈 건 없고 따뜻하게 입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제가 아무리 내향적이고 이래도 파트타임 job 같이 좀 사람들 인사도 하고 small talk하고 이렇게 해야지, 안 그러면 뭔가 내가 여기가 서울인지 토론토인지 내가 여기 뭐 왔는지 자꾸 이렇게 뭐 하러 왔는지 회의감이 들더라고요. 왜냐면은 영어도 잘 안 쓰고 집에서 노트북이랑만 일하고 이러니까 좀 뭔가 <laughs> 의미가 없는 느낌도 들고 살짝 이래서 그렇게 좀 사람 만나는 파트타임 job을 좀 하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면접을 보고 와보려고요. 하, 한국에서 퇴사하고 잠깐 짧게 망원동 레스토랑에서 아르바이트 한 적이 있거든요. 집 앞에, 집 옆에, 집 옆에 이탈리안 레스토랑이 있어가지고 거기서 짧게 알바를 한 적이 있는데 거기는 이제 현금을 잘 안 받잖아요, 한국은. 근데 여기는 또 현금을 쓰니까 제가 현금을 <laughs> 동전을 잘 거슬러 줄 수 있을지. 아까 여기 스타벅스 갔는데 cashier분이 거스름돈 일 초 만에 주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잘 몰라가지고 공부를 좀 해볼까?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좀 신기하게 생겼습니다, 캐나다 돈은. 이제 나갈 시간이 돼서 나가보겠습니다. 뭐라고 말해야 되지? 무슨 말 해야 되지? 친구가 <laughs> 선물해준 귀여운 장갑을 끼고 나가겠습니다. 손가락이 뿅 올라오는 귀여운 장갑을 끼고 딱 가면은 시간이 맞을 것 같아요. 면접 잘 보고 올게요, 여러분.
Yeah, sure, I can work it. We can do yeah, sure. So, uh, you're gonna tell me when do I have to work, like schedule. See you later.
면접은 잘 봤고요. 이제 일하기로 해가지고 스케줄을 적어서 주신다고 합니다. 여러분, 저는 인터뷰를 보고 집에 왔습니다. 오는 길에 맥나를 사가지고 왔어요. 얼떨결에 또 새로운 일을 하게 됐어. 베이커리에서 일을 해볼 것 같아요. 스케줄은 아직 잘 모르겠고 어쨌든 또 새로운 일을 해보게 <laughs> 됐습니다. 얼른 동전 공부해야겠네. 동전 공부하고 연습해야겠어. 그리고 오는 길에 맥도날드에서 푸틴을 사왔어요. 햄버거를 사왔습니다. 치킨 베이컨 버거? 푸틴이 뭐냐면 요 일반 감자튀김 위에 치즈랑 그레이비 소스를 넣은 그런 캐나다 대표 음식 중에 하나인 네, 그런 음식입니다. 치즈가 이렇게 뭉탱뭉탱이로 들어가 있고요. 음, 오랜만에 먹으니까 맛있네. 이제 햄버거를 먹어볼게요. 맛있어요.
Break as a group.
No, break room.
Sorry, Notebook Boy. I like
어쨌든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해서 좀 뜻깊은 하루였고요. 브이로그 찍기 잘했어요. 오늘 하루를 남겨두기 잘했고 뭔가 기억에 남을 만한 날인 것 같아요, 오늘. 오늘의 아침입니다.
여기 헬계단 이렇게.
어, 어메니티도 있어. 못 봤어. 우리 너무 힘들어. 어메니티가 이렇게 있습니다.
Please enter. The door is unlocked.
일 끝나고 잠깐 마트에 왔습니다. 디저트가 많아요. 크리스마스로 싹 바뀌었어요. 이런 것도 세일을 많이 하고 있어요.
오늘 저녁은 신전떡볶이입니다. 엄청 비싸요. 한국이었으면은 저렴하게 먹는데 이거 다 해가지고 삼만 원? 맞나? 삼십 불? 이상 나왔어요. 오늘 하이디라오 먹으러 나왔는데 연기가 엄청 엄청 많이 있어요. 아니, 안개가. 지금 여섯 시 십사 분인데 하이디라오 예약 걸어놓고 잠깐 들릴 데가 있어가지고 다운타운을 걷고 있습니다.
To be honest, just because.
여기는 해리포터 무슨 극장인데 사람들이 맨날 많아요, 뭔가.
Yeah. I mean, you can't wear clothes like that and not expect.
웨이팅 하면서 잠깐 달러라마에 왔습니다. 벌써 크리스마스 장식들을 팔고 있어요. 올해 남은 큰 이벤트가 진짜 크리스마스니까 여기 한 블럭이 전체 다 크리스마스 장식이에요. 이런 루돌프 코도 있고요. 다양한 머리띠와 음, 힙한데? 그리고 뭔가 귀여운 모자. 이거 spicy soup 아니면은 classic spicy soup 뭐가 다른 거지?
And inside of this, and also it's also inside of.
이렇게 육수가 나왔습니다. 네, 뭐 뿌린 거야? 아.
여러분, 오늘은 출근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shift가 바뀌어가지고 출근 날이 아니어서 그냥 왔습니다. 커피랑 오다가 머핀만 사서 왔어요. 이거는 비건 바나나 머핀이에요. 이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일찍 일어난 김에 내일 영상 올라갈 게 있어가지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체크를 하려고요. 여러분, 저는 편집을 마무리하고 예약을 걸어놨고요. 그리고 지금 콘도에 있는, 콘도 내부에 있는 어떤 공간에 가보려고 합니다. 그 공간이 되게 일하기 좋을 것 같더라고요. 뭔가 책상이랑 이런 공간 분리랑 이런 게 잘 돼 있어가지고 일할 때 거기서 하면 좋겠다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제가 속눈썹이 많이 없는 편인데 요즘에 언더 마스카라를 해보고 싶어가지고 시도를 해보고는 있는데 잘 안 되네요. 여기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이쪽 공간에는 이렇게 따로 뭔가 방처럼 있고 메인 공간에는 이렇게 뭔가 이런 식으로 앉아서 일할 수 있는 데도 있고요. 테라스도 있고 이렇게 뭔가 회의를 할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 빈백 갖다 놓고 좀 쉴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이렇게 쭉 보시면 이렇게 제가 일하고 있는 이렇게 혼자 앉을 수 있는 바 테이블도 있고 그다음에 여기는 이런, 이런 느낌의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테이블이 일하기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지금 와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제가 무슨 일을 하냐면 사실 지금 제가 한국에 돌아가잖아요, 내년에. 한국에 돌아가면은 제가 옛날부터 학생 때부터 너무 하고 싶었던 제 브랜드를 만들려고 합니다. 한국에 돌아가면. 네, 그래서 그 브랜드 만드는 거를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이름 정하고 로고 만들고 이런 제일 초반 작업을 하고 있고, 제가 또 막 컬러풀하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고 좀 무채색에다 맨날 블랙 입고 이렇잖아요. 그래서 뭔가 tone and manner 같은 것도 그런 쪽으로 딱 맞춰가지고 진행을 하고 싶은데, 시중에 뭔가 제가 이렇게 뭘 사려고 찾아보면은 다 뭔가 컬러풀하고 요즘에 또 아기자기하고 그런 것도 귀여운데 제 스타일에 완전히 부합하는 제품이 없어서 그걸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 사업 준비하는, 브랜드 준비하는 과정도 앞으로 토론토 <laughs> 브이로그에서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제가 워홀을 그렇게 큰 목적이 없이 왔는데 이번에는 어, 목적을 새로 정했어요. 제가 한국에 돌아가서 시작할 브랜드에 대한 준비를 토론토에서 일 년 동안 다 마무리를 하고 한국에 가서 이제 시작하는 걸로, 음, 그렇게 계획을, 목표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어, <laughs> 지금 베이커리 카페에서 파트타임도 하고 그 다음에 토론토에서 디자인 프리랜서 일도 하고 있는데 중간중간에 제 브랜드 준비도 같이 한번 해볼 테니까요. 하, 이것도 브이로그로 많이 많이 담아보고 싶은데 한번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뭔가 저는 다른 사람이랑 같이 일하는 게 진짜 안 맞는 것 같아요. 근데 브랜드 시작할 때 이름이 제일 많이 고민이 되잖아요, 보통. 그래서 이름 생각하는데 한참 걸렸거든요. 근데 어, 요즘에 좀 이제 방향성이 잡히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음, 이름도 거의 확정을 지었고, 그리고 로고 같은 것도 지금 한번 비주얼을 잡아보고 있는 중입니다. 어차피 지금 한국 돌아갈 때까지 십 개월 정도 많이 시간이 남아가지고, 어, 한번 네, 천천히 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또 제가 혼자 하는 거다 보니까 누구랑 막 타임라인 맞추고 할 것 없이 혼자 진짜 내키는 대로 하면 되는 거라서 좋은 것 같아요. 근데 공부도 좀 해야 될 것 같은 게 제가 사업 관련 예산 관리나 이런 운영 계획 이런 거를 하나도 모르기 때문에 어, 그런 것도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유튜브도 보고 전자책 같은 것도 요즘 많이 나와 있으니까 그런 것도 한번 참고를 해보겠습니다.